수능특강 라이트 십삼 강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gateway인데요. Gateway는 농작물을 보존할 때 대기, 즉 습도 및 환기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온도 얘기도 잠깐 나옵니다만 이 습도하고 환기의 중요성에 관한 얘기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자, in addition to controlling, in addition to에서 to는 전치사기 때문에 동명사 ing를 쓰고 있습니다. temperature였으니까 온도를 조절하는 것에 덧붙여 이 표현입니다. 이 control 대신에 여기 나온 regulate를 써도 괜찮습니다. 조절하다라는 뜻이 되겠어요. When handling, 분사구문 쓰고 있죠. 무엇을 다룰 때 fresh produce니까 동사로는 생산하다의 뜻이고 명사로는 농산품이죠. product가 아니에요. produce인 거 기억하셔야 돼요. 뭐 agricultural product라고 해도 괜찮겠죠. 농산품을 다룰 때 온도를 통제하는 것에 덧붙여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In addition to는 besides를 써도 괜찮고요. 얘도 전치사기 때문에 s 붙은 거예요. 뒤에 ing를 그대로 써, 써주면 될 것 같아요. Control of the atmosphere, 대기의 통제는 또한 중요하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게 주제가 되겠죠. 그죠? 대기. 대기란 건 습도하고 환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Some moisture 아니면 humidity, 습도는 is needed, 필요로 되어진다 in the air, 공기에 to prevent dehydration, 어, 마름을 방지하기 위해서의 뜻이죠. 탈수를 얘기합니다. During storage, 그러니까 저장 기간 동안에. 그러나 too much moisture, 지나치게 많은, much 다음 단수명사죠. 그러한 습도는 can encourage growth of molds, 그러니까 곰팡이의 성장을 촉진시킬 수 있다라는 표현이고요. Some commercial storage units, 일부 상업적 저장소는 have controlled atmospheres, 통제된, 가지고 있는데 통제된 이디형 쓰고 있죠. 그런 대기를 갖고 있다. 그 다음에 with의 특별용법 나오고 있습니다. with 명사 분사 쓴 거죠. being 쓰고 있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Being the level of carbon dioxide and moisture. 자, 주어 동사처럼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산화탄소하고 습도의 수준이 being regulated, 통제되는, carefully, 신중하게의 뜻이 되겠습니다. Carefully랑 deliberately, L이 되겠죠. Deliberately 아니면 cautiously, 조심스럽게 같은 뜻이 되겠어요. Carefully랑. Sometimes 때때로 other gases, 다른 가스들 such as 에틸렌 가스와 같은 의 뜻이고요. 은 may be introduced, 도입될 수 있다. 수동태요. At controlled levels, 어떤 정해진 수준에서 to help achieve. Help 다음엔 to 써도 괜찮습니다. ing는 안 돼요. Help to achieve도 괜찮아요. Optimal quality of bananas and other fresh produce. 바나나하고 다른 신선 농작물의 최적의 뜻이 되겠습니다. Optimal 그러면은 최적의 품질을 성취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해서 다른 가스도 들어갈 수도 있다. 자, 그 다음 문장은 시험 문제 나온다고 봐야 되겠죠. 도치되고 있는 문장입니다. Need가 주어고 is가 동사예요. be 플러스 ed의 도치가 되겠어요. 그래서 주어부터 해석하면은 The need for some circulation of air. 공기의 순환이니까 환기를 얘기하겠죠. 한마디로 말하면 ventilation을 얘기하겠습니다. Among the stored 아니 preserved foods니까 그 저장된 음식, 수동의 분사 쓰고 있네요. 음식 사이에서 공기의 순환에 관한 필요성은 is related to 연결된 거죠. 이렇게 연관돼 있다. 아니면은 어, 요건 빼고 그냥 to do with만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연관돼 있다. 아니면 associate with, is 다음에 associate with 연관돼 있다. 무엇과? Control of gases and moisture, 습도하고 그런 가스의 조절과 연관돼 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하도록 할게요. 불안해하는 아이는 정상적 발달이 힘들다. 그래서 정서적 안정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Recent brain research, 최근의 두뇌 연구는 establishes, 뭐뭇을 입증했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Confirms, I로, I입니다. 중간에 confirms, 확인시켜준다 라고 해도 괜찮고요. The importance of less commonly recognized, 부사 쓰고 있습니다. 덜 일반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아니면 acknowledged 써도 괜찮고요. or 덜 일반적으로 언급되고 있는 의 표현이 되겠죠. 수동의 분사 쓴 거 기억하셔야 돼요. Recognize it 아니면 talked about, 그죠? 아니면 discuss it 써도 괜찮고요. 그런 safety requirement니까 안전 요건, 즉 the need for emotional safety, 정서적 안전에 관한 필요성의 중요성을 입증했다. When infants or children of any age, 어떤 나이든 유아 및 아이가 experience physical or emotional threat, 육체적 혹은 정서적 그런 위협을 경험할 때 they become anxious and afraid, 걱정하는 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들은 걱정하게 되고 두려워하게 된다라는 표현이고요. anxious랑 동의어 nervous, 불안해하는, concerned, 우려하는 같은 뜻이죠. worried 같은 뜻이 되겠습니다. 그들은 걱정하고 두려워한다. Hormones are secreted, S E C R E T E가 분비하다라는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호르몬들이 분비된다, 수동태 쓰고 있고요. Spurt, 분출된다 라고 해도 괜찮겠습니다. 자, 대시 호르몬을 갖다 수식하는 거죠. Automatically shut down the thinking, learning and reasoning zones of the brain. 자, 두뇌의 사고하고 학습하고 논리적 사고하는 영역을 차단시키는 표현이 되겠죠. 선행사가 hormones고 shut에다 s 붙이면 안 되겠습니다. 복수니까요, 대시. To prepare the child to defend himself. 아이들을 스스로를 방어하도록, himself 기억하시고요. 자기 자신을 방어하도록 준비시켜 주기 위해서, or to run away from danger, 위험으로부터 도망치도록 하기 위해서의 표현이 되겠죠. or가 to to 연결되고 있습니다. These are very primitive fight, flight or freeze responses. 이것은 아주 원시적인, 즉 어떤 위협을 느끼게 되면은 싸우거나 도망치거나, 여기 run away랑 flight 같은 의미가 되겠고요. 명사도 있고 동사도 있어요. or freeze니까 어, 꽁꽁 얼어붙는 그런 반응들이다. That are triggered daily 매일같이 유발되는, trigger caused 써도 괜찮겠습니다. 수동태 암기하시고요. In the lives of children, 아이들의 삶에서 who don't feel safe, 안전하게 느끼지 않는, safe랑 secure란 표현 써도 괜찮습니다. 안전한 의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한 뭐 fight, flight, freeze의 반응들이다. 이런 것들은 when from very early ages, 아주 어린 나이부터 when major portions of the brain shut down, 자, 두뇌의 두뇌의 중요한 부분들이 차단될 때 under emotionally stressful conditions, 부사 쓰고 있습니다. 정서적으로 스트레스 받는 상황 하에서 그럴 때 어, 어린아이의 brain development, 두뇌 발달은 success in learning, 학습 성공은 and ability to relate to others, 그리고 다른 사람과 어울리는 능력은 can be seriously, 심각하게 아니면 critically, 그죠? 심각하게 영향받을 수 있다. 이 표현이 되겠죠. 마이너스적인 영향은 adversely란 표현 써도 괜찮겠습니다. 그것도 마이너스적으로 영향받을 수 있다라는 의미가 되겠어요. 따라서 아이가 불안하게 되면 두뇌의 다른 영역이 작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두뇌 성장이 기형적으로 일어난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쓰레기인데 식품 포장재 쓰레기의 문제 및 활용 방법에 관한 얘기가 되겠어요. Food packaging, 음식 packaging은 is a visible, 눈에 보이는 tangible, 유형의 라는 단어 써도 괜찮겠죠. Form of food supplies waste, 음식 공급품들의 쓰레기의 눈에 띄는 형태이다. Once the product is consumed, 제품이 소비될 때, once 주어동사 일단 뭐뭐 할 때, the packaging, 그 포장재는 is left to be handled, 암기하세요. 수동태요. 남겨진다. To be handled, 처리되도록 남겨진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수동태, 수동태요. To be treated 해도 되고요. 처리된다. To be disposed of. dispose는 원래 버리다, 처분하다 이 뜻이거든요. 그래서 처분되도록 남겨진다. Separately, 각각 이 표현이 되겠죠. Separately랑 respectively랑 같은 의미죠. 각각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Consumer packaging waste, however, 그러나 빼고밖에 나올 수 있는 문장이에요. 소비자 포장 쓰레기는 is not the only, 유일한 뜻이죠. Source of packaging waste, 어떤 포장재 쓰레기의 유일한 근원은 아닌 것이다. Along the supply chain, 공급 체인을 따라서. 공급 체인에 보면은 소비자만 문제를 유발하는 게 아니라 중간 단계에서 쓰레기가 계속 나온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문장 살짝 암기하시고요. 중요한 말이니까. 어, 빼고밖에 당연히 나올 수 있고요. 그래서 not the only source of packaging waste, 이 부분 좀 조심해서 보셔야 돼요. 선생님이 표현을 바꿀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다른 packaging waste의 소스도 있다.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겠죠.
Packaging waste는 그 포장재는 comes from 뭐뭐로부터 나오는데 each 단수명사예요. 각각의 단계로부터 나온다. In the supply chain 공급 체인의 including 뭐뭇을 포함하여 레스토랑, 그 다음에 소매업자, 그 다음에 유통업자, 그리고 제조업자를 포함하여 여러 단계에서 쓰레기가 나온다. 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consumer packaging만 문제가 되는 건 아니다. Not all of the waste is managed appropriately. 자, 이것도 암기하셔야 될 것 같아요. For example 앞에 있는 문장이 이 뒤를 지배하는 문장이거든요. 자, not all이니까 부분 부정이 되겠어요. 쓰레기의 모두가 다 적절하게 관리되고 있는 것은 아니다. 이 표현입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appropriately, properly 아니면 duly 적절하게 이 뜻이 되겠습니다. Some of it has ended up clogging. End up ing는 결과가 뭐뭇이 되다 이 표현이 되겠어요. Wind up ing, wind up 과거가 wound가 되겠죠. Wound up ing 써도 괜찮습니다. 어, 그중 일부는 적절하게 관리되지 않고 있, 있고 그러니까 그중 일부는 우리의 바다를 막고 있다. Where plastic litter is floating. 거기가 어떤 바다가 어느 곳이냐 외워 쓰고 있습니다. 어, litter란 것은 뭐 동물의 새끼란 뜻도 있고 널려진 쓰레기란 뜻도 있죠. 그래서 플라스틱 쓰레기가 둥둥 떠 있는 around 여기저기에 분사구문 쓰고 있습니다. Choking. 그래서 질식시키고 trapping 옴싹달싹 못하게 만들고 poisoning 어, 독성화시킨다, 독을 준다, 야생생물에게 분사구문 세 개 쓰이고 있습니다. Used packaging may be recovered 아니면 collected for recycling and reuse. 재활용에 관한 얘기예요. 이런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재활용에 관한 얘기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빼고밖에 나올 수 있고요. 그런 사용되어진 포장재는 회수될 수 있다. Recover가 뭐 회복하다 이 뜻이 있죠. 근데 이제 버려진 걸 갖다 회수하다 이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collected 써도 괜찮습니다. 수거된다. Recycling과 재활용을 위해서. This is a critical 아니면 significant way. 이것은 중요한 방법이다. To minimize 최소화시킬 수 있는 reduce 줄이다 써도 되고요. 같은 줄이다는 cut down on이란 표현도 있습니다. 또 overall 전반적인 그 부담을 줄이기 위한 from food and beverage packaging 음식과 음료 packaging으로부터 그리고 potentially 잠재적으로의 표현이 되겠죠. Serve as a resource for new packaging 새로운 packaging을 위한 하나의 자원으로서 역할을 하기 위한 뜻이 되겠습니다. And가 여기서 보면 to minimize하고 to serve 연결되고 있는 거 보시면 되겠죠. 아, to가 생략됐네요. 생략돼도 괜찮습니다. 그럼 minimize하고 to가 앞에 있다고 가정하고 potentially serve랑 연결되어 있네요. 그죠? To를 써도 괜찮고요. 앞에다 안 써도 괜찮습니다. 어, 삼 번은 이제 small talk란 게 있습니다. 이제 small talk란 게 사람들하고 만났을 때 좀 어색하지 않게 이야기하는 잡담을 얘기합니다. 그죠? 오늘 날씨는 어때요? 뭐 날씨 이상하지 않아요? 뭐 오늘 무슨 일이 있었네요? 그죠? 뭐 이런 걸 small talk라고 합니다. 근데 small talk를 할 때 여러 가지 많은 지식을 갖고 있는 것이, 것이 small talk를 통해 사람들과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준다. 그래서 지식의 중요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breadth of knowledge, 지식의 폭은 is what enables you to engage in meaningful small talk. 뭐뭐 하는 것인데 줄은 건 외우세요. Enable 목적어 to 쓰고 있고요. 너로 하여금 engage in, 관여시키도록 만드는 것이다. 의미 있는, 의미 있는 small talk에. 그리고 small talk는 오헨리가 한때 얘기했듯이 얘가 동사고요. Similar, be similar to, 뭐뭐과 유사하다의 표현이고 similar to에서 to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putting 동명사 쓰고 있는 거예요. A few raisins, a few 다음 복수명사죠. 약간의 건포도를 넣는 것과 유사하다. Into 뭐, 무엇에? Tasteless dough of existence, 존재라는 맛없는 밀가루에 이 뜻이 되겠습니다. 어, 약방의 감초 같은 역할을 해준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Small talk란 거는. In short, 간단히 말하면 in brief 써도 괜찮고요. There's nothing small about small talk. 어, 문장 빼고 받기 괜찮습니다. 위치 괜찮고요. 줄은 거 암기하세요. 일종의 주제니까. Small talk에 관해서, small talk에 관해서 small한 것은 없다. 그죠? Small talk는 그렇게 작은 게 아니다라는 표현이죠. 여기서 이제 앞에 small은 뭐겠어요? 중요하지 않은 것은 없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중요하지 않은이 뭐예요? Insignificant라는 의미가 또 있죠. 중요하지 않은 의미는 small이라는 게 insignificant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뒤에는 그냥 small talk고요. 잡담. It's a social lubricant. 그것은 사교적 윤활유이다. That looms large. 커다랗게 떠오르는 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Looms large. In all human exchanges. 모든 인간의 상호 교류 속에서 의 표현이 되겠고요. Exchange하고 interactions, 상호 교류, 상호작용 바꿔 쓸 수 있겠습니다. 외우시고요. Thus, 따라서 therefore, hence 써도 괜찮겠습니다. 자, 이 부분 중요하죠. Being informed란 것은 inform 원래 알리다 이 뜻이에요. 근데 informed가 ed 붙은 형태가 유식한의 뜻으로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래서 being informed는 알림을 받았다라기보다는 유식한 것, 동명사 주어가 되겠고요. Can be가 동사가 되겠죠. Being이 주어가 되겠고 수동태의 동명사 쓰고 있습니다. 아, 수동태처럼 보이는 형태요. On a wide range of topics, 여러 분야의 많은 지식을 갖고 있는 것은 너희 전문 분야 밖에 can be immensely, 엄청나게 이 뜻이에요. ly 붙고 있고요. Helpful, 도움을 준다. In building social bridges, 사회적 다리를 건설하는데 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사회적 관계를 만드는데 유식한 게 굉장히 도움이, 도움을 준다라는 표현이죠. Research has shown that, 연구는 보여주었다 that 이하를. 자, the 비교 the 비교 나오면 시험 문제 백 퍼센트 나옵니다. 표현을 좀 바꿔서 나올 수도 있어요. 요즘 경향은. 일단 암기하시고요. The more people feel, 사람들이 더 많이 느낄수록 they have in common, 그들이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더 많이 느낄수록. 자, 원번이요. The better they like each other. 더욱더 그들은 서로를 one another 써도 괜찮고요. Each other 써도 괜찮고요. 서로를 좋아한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더 비교 더 비교인데 표현을 바꿀 수도 있어요. The more people feel they share. 사람들이 그들이 공유하고 있다라고, 더 많은 걸 공유하고 있다라고 느끼면 느낄수록 의 뜻이 되겠죠. 여기서 have in common은 have more in common이거든요. 여기서 much란 단어가 더 비교로 돼서 앞으로 간 거예요. 이것도 much란 단어가 share 다음에 있다가 앞으로 더 비교로 간 그런 유형이 되겠어요. 사람들이 더 많은 것을 공유하고 있다고 느낄수록 the more affinity, 유대감 뭐 그런 거죠. affinity란 것은 어, people feel they have, 그들은 더 많은 유대감을 갖고 있다라고 느낄수록 the better they like each other 대신에 the more attached they feel, be attached to가 뭐뭇에 애정을 느끼다 이 뜻이거든요. 그래서 the more attached ed형 쓰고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애정을 느끼게 된다. 친근감을 느끼게 된다. 이런 식으로 바꿨을 수 있어요. 그래서 더 비교 더 비교는 바, 일단 암기하시고요. 똑같이 썼는지 바꿔 쓴지 확인하시고 문법 문제에 대응하도록 하세요. So 그래서 by increasing your breadth of knowledge, 너의 지식의 폭을 넓힘에 의해서 you will be able to project a favorable image. Project는 영화관 같은 데서 영사기로 스크린에다가 뭘 쏘다 이 표현이 되겠죠. 당신은 투사할 수 있게 된다. 이걸 투사하다라는 표현 쓰죠. 긍정적인 이미지를, 아니면 give 뭐 good impressions 이런 거 써도 괜찮습니다. 좋은 인상을 준다. 뭐 easily 더 쉽게 더 많은 사람들에게. 그래서 어, 사람들을 사귀는데 굉장히 도움을 준다. 지식을 가지는 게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사 번에서는요. 환경을 보호하는데 무조건 환경을 보호하는 게 아니라 비용의 문제를 따지면은 약간 환경보호의 폭을 조절하게 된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어, 기준을 compromise 할 수도 있다. 이제 비용이 많이 들 경우에 compromise는 뭐예요? 기준을 좀 하락시키는 걸 얘기하는 거죠. 기준을 타락, 기준을 타협한다 라는 것은 기준을 떨어뜨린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비용이 많이 들면은 좀 그럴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전체적인 내용이에요. Although people can agree on, 사람들이 동의하겠지만 the need for conservation, 자, 보존에 관한 필요성, 그리고 strong anti-pollution efforts니까 강한 반오염 노력에 대한 필요성에 동의하겠지만 when costs are not considered, 자, 비용이 고려되지 않을 때는 그렇겠지만 when costs are considered, 어, 비용이 고려될 때는 there is significantly 부사 쓰고 있고요. 훨씬 적은 합의가 존재한다. 이 표현이 되겠습니다. considered 대신에 뭐 counted 써도 돼요. 어, 세다의 뜻도 있고 고려하다, 염두에 두다의 뜻도 있거든요. count란 단어가요. 그래서 써도 괜찮습니다. 자, 순서 문제도 또 나올 수 있어서 슬래시 제가 세 개 그어놨고요. Let's consider some of these costs. 이 비용 몇 개를 좀 생각해보자. 이 뜻이 되겠죠. cost랑 바꿔 쓸 수 있는 단어는 expenses라는 단어가 있어요. 비용, 대가를 얘기하겠죠. They involve restrictions on individual actions.
어, 그것들은 개인의 행동에 관한 제약을 포함할 수 있고 relocation of industry jobs, 어떤 산업과 일자리의 이전, relocation, 어느 지역에서 다른 지역으로 옮기는 걸 얘기합니다. 을 의미할 수도 있고 new bureaucracy, 새로운 관료 제도를 의미할 수도 있고, 그죠? 정부 허가를 일일이 받아야 되잖아요. 그런 걸 bureaucracy라고 합니다. 그리고 development of expensive new technology, 비싼 돈이 많이 드는 신기술의 개발을 포함할 수도 있다. In assessing the issue of pollution, 오염의 문제를 평가할 때 assess란 단어는 evaluate를 써도 괜찮죠. 그래서 assessing 대신에 evaluating 써도 괜찮습니다. The cost as well as the benefits, 이익뿐만 아니라 as well as 뒤뿐만 아니라 앞에도의 뜻인데 이익뿐만 아니라 비용도 must be considered, 고려되어져야 되는 것이다. 이 표현이죠. 당연히 뭐 빼고 밖에 나올 수 있겠죠. 문장이 내용이 바뀌는 부분이니까. 세 번째 슬래시 있는 부분, 이 문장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문장의 위치들 잘 기억하고 계세요. Therefore 외우시고요. 따라서 it's unlikely that 어, that 이하는 그럴듯하지 않다. that 이하가 뭐냐? Will decide to institute 아니면 install, 설치하다의 표현이 되겠죠. 어, no pollution policy, 오염이 전혀 없는 정책을 시행하겠다고 결정할 가능성은 별로 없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That would be impossible to implement. Implement는 수행하다의 뜻이 되겠습니다. Execute 해도 되고요. Enforce라는 것도 수행하다의 뜻이에요. 그것은 즉 완전히 없는, 전혀 오염이 없는 정책은 수행하기 불가능할 것이다. 그리고 even approaching a standard of little pollution, no가 아니라 little을 작은 오염의 기준에 우리가 다가갈 때조차도 많은 사람에게 있어서 아, 다가가는 것은 얘가 동명사 주어고 would be가 동사가 되겠네요. Would be too expensive. 그죠? 너무 비쌀 것이다. 이 표현이 되겠죠. Expensive랑 costly랑 같은 표현입니다. 명사에도 ly 붙었기 때문에 형용사예요. 같은 뜻이 되겠고요. Instead 암기하셔야 되겠죠. Therefore도 있고 instead도 있으니까요. 그 대신에 그 대신의 뜻으로는 rather 같은 단어 써도 괜찮겠죠. We are likely to, be likely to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다. Choose an optimal level of pollution. 적정 수준의 오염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비용이나 대가가 너무 많이 저기 초래될 경우에는 그 기준을, 오염의 기준을 갖다 많이 완화시키는 경우도 많다라는 얘기가 되겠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